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인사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상반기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더해 주셨습니다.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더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이죠. 맥추감사주일이 현대사회에 들어오면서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바뀌고 서비스 중심의 사회가 되어지면서 이 농경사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좋은 장점들을 많이 좀 상실한 것 같아요. 농경사회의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바로 열매를 거두는 수확의 이 기쁨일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이거 언제 자라나, 이거 열매 맺을 수 있을까, 이거 따먹을 수 있을까, 이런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것을 자라게 하고 또 물을 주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정말 가슴 떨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수확의 때가 되어서 그것을 수확을 할 때에 이 농부의 기쁨은, 저도 농사를 지어보지를 않아서 이렇게 글로 아 대단한 기쁨이구나, 또 감정으로도 아 정말 대단한 기쁨이겠구나라고 약간 제3자적 감정이 느껴질 뿐이지 직접적인 감정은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농경사회의 이 추수의 기쁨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는 농경사회는 잘 모르고 제가 어렸을 때 외가댁에서 돼지를 키웠어요. 그래서 맨날 새끼돼지 태어나면 새끼돼지 끌어안고 자고 새끼돼지랑 같이 뒹굴고 그 따뜻하게 해준다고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제가 돼지젖을 빤 건 아니지만 <laughs> 같이 뒹굴고 그 새끼돼지 끙끙거리는 그 코를 막 만져가면서 그렇게 어렸을 때 지내곤 했습니다. 그래서 사료 주고 그리고 막 똥 치우고 막 그런 일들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게 키우는 기쁨이 있었는데 요즘 현대사회에 들어오면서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맥추감사절에 대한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되어져 버렸어요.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이 절기를 지켜라 라고 말씀하신 큰 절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절기가 뭐냐 하면 유월절, 초막절, 그리고 맥추절이에요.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77에 49, 그래서 49일이 지난 50일째 되던 날 첫 보리 수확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보리 수확을 하게 되어지는 그날을 가리켜서 맥추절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리 수확뿐만 아니라 그 해에 마지막 추수의 결실을 다 거두는 날을 우리가 초막절 혹은 이제 추수감사절 이렇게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맥추절 그러면은 77절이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에서도 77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77절을 지키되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맥추절 77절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이 77절을 지키는 이유 중에 하나를 우리가 그 본래의 의미를 돌아봐야지 돼요. 77절을 지키는 그 본래의 의미. 왜 그렇게 했을까? 그것은 곡식을 거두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내 삶의 소득, 내게 있어서 주어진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된 것이 없다라는 고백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은 유월절도 그리고 맥추절도 그리고 추수감사절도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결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월절은 우리하고 크게 의미가 없어서 우리는 유월절 대신 부활절을 현대사회는 기독교인은 교회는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부활절에도 그리고 맥추절에도 추수감사절에도 그리고 성탄절에도 이 네 번의 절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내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봐야지 돼요. 세어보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냥 감사만 하면 되냐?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맥추감사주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온전히 지키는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심령이 되어야 돼요. 아까 제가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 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감사하는 조건 그러면 내게 기분이 좋은 것만 셉니다. 우리의 잘된 거, 아프지 않은 거, 병 걸렸다 나은 거, 그리고 승진한 거, 우리 아이 좋은 대학 들어간 거, 뭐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감사의 조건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런 좋은 것들로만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아니거든요. 내가 힘들 때에도, 내가 괴로울 때에도, 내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내가 감당치 못할 환경에 내가 빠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조건이 그냥 단순히 와, 내게 이렇게 기쁨을 주셔서, 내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셔서, 내게 이렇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것뿐만 아니라 내게 아픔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내게 괴로움을 주신 것도 감사요. 내가 열심히 달려가는데 내 앞에 갑자기 높은 벽이 생겨서 잠시 멈출 수 있음에도 감사요. 내가 열심히 건강한 몸으로 살아가다가 갑자기 다리에 문제가 생기고 심장에 문제가 생기고 근육에 문제가 생겨서 그 건강을 잃어버리게 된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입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의 최고 주권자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욥과 같은 고난도 주시고요, 때로는 괴로움도 주시고요, 때로는 절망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그 절망 가운데 그냥 두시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 절망 속에서 빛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빛을 따라 걸어감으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성도 여러분, 괴로움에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움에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응답되어졌음에도 감사하시고, 응답되지 않고 더 큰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 빠져서 눈물 흘리게 된 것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숨겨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뜻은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눈앞에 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여기까지 인도하신 이유가 홍해에 다 빠져 수몰되어지고 여기서 수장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들의 무덤을 여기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냐, 이제 어떡하지? 우리는 어떡하지? 이제는 우리 다 죽었다 라고 하는 그 절망 속에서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요단강을 앞에 두고 너희는 요단강으로 발을 집어넣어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두렵고 떨림이 있죠. 이걸 어떻게 들까?
가면 죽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죽는 길이에요. 누가 봐도 구원의 길이 아니라 절망의 길이요 죽음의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고 걸음을 옮겨가기 시작하고 요단강에 발이 담기자마자 요단강이 좌우로 갈라지고 내 눈앞에서 멀리 사라졌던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우리들 가운데에 슬픔과 괴로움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계획하심을 믿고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함으로 늘 감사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맥추감사주일을 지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11절 말씀을 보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 너희 중에 있는 객, 고아, 과부와 함께, 그들과 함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 노비, 이 사람들은 우리 집 식구들이에요. 우리 집 식구입니다. 그럼 당연히 내가 돌봐야 되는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성 안에 있는 레위인, 그리고 객, 고아, 과부들도 함께해라. 그러면 레위인이나 객과 고아와 과부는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람들은 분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재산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농사지을 땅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말씀을 보면 그들을 위하여서 무화과나무나 포도나무나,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그런 과실수들이 있을 때 그 과실수들에서 과일을 딸 때 내 땅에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완전히 다 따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과실나무를 털어가지고 떨어진 것, 그리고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지만 다 따지 말고 남겨두라. 누구를 위해서 남겨두냐? 고아와 과부와 객, 그들을 위해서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농사지을 땅이 없기 때문에 나그네들이 길을 가다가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을까? 그 나그네들을 위하여서 남겨두고, 이삭도 다 줍지 말고 이삭도 다 추수를 하다가 떨어진 것이 있으면 그냥 놓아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룻을 통해 가지고 그 이삭 줍는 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속에서 보아스를 만나 다윗의 이 조상이 되어지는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요 계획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배려하는 일, 다른 사람을 나의 몸같이 섬기는 일, 이러한 일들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면 이러한 삶의 모습은 우리 가운데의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가진 것으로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그들을 섬기는 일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 말씀을 보면 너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너희의 좋은 것을 함께 나누라고 사도 바울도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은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레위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재산의 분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농사지을 수 있는 땅을 주지 않으셨어요. 너는 농사짓지도 마라. 이 땅에서 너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하지 마라. 너의 먹고 사는 것은 내가 책임진다. 그러니까 너는 나만 섬겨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레위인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환경을 하나님께서 갖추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드려야 될 예물을 드리지 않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에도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을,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힘을 헤아리라는 거예요. 내 힘을 헤아리라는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네 힘이 닿는 대로예요. 힘껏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요, 내 팔을 뻗어서 내 팔이 미치는 데까지예요. 이것이 힘껏입니다. 힘껏 팔을 뻗어서 미치는 것까지, 그것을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그냥 가다가 헌금 드려야 되네, 지갑 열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미리 내가 힘껏 주의 베푸신 은혜를 곱씹어 보면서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릴 예물을 준비해서 그 예물을 주님께 드릴 때 우리 하나님이 그 예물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물을 드린 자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손으로 하는 모든 것이 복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그리고 무더위 가운데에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게 있는 것 힘껏 드리다 보니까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내가 힘껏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신 건데 힘껏 드리는 것이 뭔가 좀 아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힘껏 드리지 않기 시작합니다. 대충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좋은 것이 아니라 내게 쓸모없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쓰기에는 좀 그렇고 다른 사람에게 주기는 좀 아깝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휙 하나님께 드리자. 저는 가끔 이 바자회 하거나 아나바다 이 운동을 할 때 집에서 잘 보관하고 있는 건데 쓰지 않는 거로 있으면은 가지고 오세요. 함께 나눕시다 그랬는데 집에서 버릴 거 안 버리고 교회에다가 다 갖다 버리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예전에 이게 유튜브 방송으로 나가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해야 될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성도들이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아니라 저 물 건너 바다 건너 멀리 있는 교회의 옛날 이야기입니다. 오해 없이 들으세요. 물 건너 바다 건너 멀리 있는 오래전의 교회의 이야기, 어떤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교회 비품을 막 정리하다가 물건들이 나오죠. 부엌을 막, 지금 우리는 부엌이 교회 코로나 때 부엌이 없잖아요. 이후로. 그래서 이제 가정에서 우리가 준비해서 와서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저는 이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준비하는 사람들이 좀 고달프긴 하지만 이게 더 행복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뭐 부엌에 막 음식들이 있는데 막 음식들을 이제 막 정리를 하다 보니까 뭐 이것도 나오고 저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 뭐 소스들이 나오잖아요. 막 소스들이 나오니까 이거를 뭐 이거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건 너 가져가고 이건 너 가져가고 이건 집사님 가져가고 이건 권사님 가져가고, 아 그래도 남는데 아 이건 버리기 좀 아까운데 먹지는 못하겠네. 아 그럼 목사님네 드려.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감사함으로, 저희 집 얘기는 아니에요. 감사함으로 받았는데 사모님이 집에 와서 열어보니 반이 곰팡이가 슬어가지고 먹을 수 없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뭐 목회자의 삶이라고 하면은 또 삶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분들 같으면 그런 취급을 받고 직장을 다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는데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취급을 해요. 그러면 그 직장 눈물을 머금고 계속 다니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이런 취급 받으려고 내가 여기 이러고 있나?
그러고서 때려치겠습니까? 때려칠 수도 없고 눈물도 보이면 안 되고 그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주의 교회와 양떼를 섬기는 것이 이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껏 예물을 드렸는데 힘껏 안 드려요. 그러니까 레위인에게 돌아갈 분깃이 없는 거예요. 식구들은 많은데 레위인에게 돌아갈 분깃이 없어요. 양을 너무 이 병든 양, 살 없는 양, 삐쩍 마른 양, 이걸 갖다 바치니까 양을 하나님 앞에 각을 떠서 그 제물로 드리고 또 제사장의 분깃, 레위인의 분깃 다 나누고 났는데 먹을 게 없어요. 뼈에 살이 붙어 있는 게 없어요. 가족들이 막 굶고 있어요. 애들이 막 굶고 있어요. 저도 유학할 때 제가 굶는 건 괜찮더라고요. 제가 굶고 못 입는 건 괜찮아요. 근데 애들이 밥이 없어가지고 저희 딸들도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밥이 없으니까 밥이 쌀이 딱 떨어졌어요. 돈도 딱 떨어지고 뭐 완전히 딱 떨어졌어요. 뭐 어디 가서 손 벌릴 수도 없고 집에 보니까 라면과 고구마, 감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삶아서 라면이라고 먹었어요. 애들은 좋아하죠. 와, 라면이다 그러면서 맛있게 먹는데 그걸 먹으면서 다음 끼니는 뭘 먹지? 내일은 뭘 먹지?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레위인들도 자기 자식들이 있고 가정이 있는데 그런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죠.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우리는 쌀이라도 이렇게 갖다 쌓아놓기라도 하죠. 레위인들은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도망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제사를 안 드리고 다른 지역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도망가서는 나 레위인 아니에요 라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 레위인이라고 그러면은 일을 못하니까. 그래서 나 레위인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종으로 가서 살고 또 장사도 하고 이러면서 자기 가족을 먹여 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뭐가 되냐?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고 제물을 가져와도 제사를 드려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제사장을 옆에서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배가 무너지고 제사가 무너지고 결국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너져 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어지는 단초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억해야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더 온전한 삶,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면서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에 이러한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맥추 감사절을 보내면서 여러분들 주변에 함께하는 분들과 식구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약한 성도들, 도움이 필요한 성도들, 내가 막 어디서 돈을 막 빌려가지고 도와주고 그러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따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며 섬기는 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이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들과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베푸시고 말씀으로 나를 온전케 하시는 그 은혜에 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맥추감사 주일보다 우리가 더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에요. 우리가 맥추절, 다른 말로 오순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오순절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오순절, 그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맥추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출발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맥추절 그러면 다른 것도 기대하지만 하나님 앞에 베푸신 은혜도 감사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교회, 현대교회, 신약교회에서 우리가 더 의미 있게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첫 열매로 우리들 가운데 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순절에 임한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는 출발되어졌고 그렇게 출발되어진 하나님의 교회로 세상은 구원받는 백성들이 날마다 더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풍성한 열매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맺혀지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농경사회가 아니라서 우리가 첫 열매를 드릴 이유가 없으니까 맥추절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가 아니라 맥추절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의미를 기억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영적 열매를 맺게 하셨으니 그 영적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맥추절을 보내는 안디옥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가운데 성령 충만하십시오. 말씀으로 성령 충만하십시오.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각양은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 특별 새벽기도 하는 이유도 바로 이 성령 충만을 위해서예요. 그리고 하반기 내가 내 힘으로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인위적으로 무슨 열매를 맺을 수 있겠어요? 뭐 얼마나 대단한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뭐 얼마나 내가 노력한다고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닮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 충만해야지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 살아갈 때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닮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맥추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 우리 함께 축하도 했지만 다시 한번 우리에게 베푸신, 아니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십시오. 곱씹어 보십시오. 좋은 것만이 아니라 나쁜 것까지 여러분들의 삶을 쭉 곱씹어. 저는 어저께 혼자 서재에 앉아가지고 지난 6개월 다이어리를 쭉 넘겨보면서 무슨 일이 있었나, 제가 거기 마음 상했던 일, 행복했던 일, 즐거웠던 일, 화났던 일들을 다 적어놨거든요. 쭉 보면서 아, 이때 이랬지, 아, 이때 이랬구나. 쭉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을 저 혼자 가졌습니다. 여러분, 지난 6개월을 쭉 들어보면서 감사하시고, 그리고 내게 베푸신 그 은혜를 따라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의 종과 여러분들의 가족 식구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레위인들, 주의 종들, 그리고 객과 고아와 과부들, 연약한 자들, 사회적 약자들, 그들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내게 베푸신 은혜의 실천이에요. 그리고 아울러서 무엇보다 이제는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내 삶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